Bonjour à tous, 안녕하세요. ECK교육 프랑스어 강사 배진입니다. 자, 저희 오늘 여덟 번째 시간 leçon 8 8강 수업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8강의 주요 내용은 두 가지의 알다 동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분해서 사용하시는지 같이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우리 동사를 배울 때 좀 저한테 자주 질문하시는 것 위주로 제가 이제 문장을 많이 구성을 해봤는데요. 우리 한국말이나 아니면 영어에서 그냥 알다 동사 하나를 가지고 사용하지만 불어에서 좀 특이하게 두 가지 형태의 알다 동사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있고, 그러면 같은 의미인데 어떻게 구분해서 사용하는지 이게 오늘의 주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가지 동사 한번 원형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첫 번째 동사는 connaître, connaître. 두 번째 savoir. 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제가 항상 3군의 불규칙 동사다. 그런 얘기는 뭐란 뜻이에요? 동사 변화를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외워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가지 동사 조금 어렵게 생겨 있고 굉장히 자주 틀려요. 특히 connaître 동사의 3인칭 단수형일 때 지금 이렇게 강세가 혼자 붙어 있죠. 이런 경우라든지 발음할 때 3인칭 복수형의 동사 어미 끝까지 읽어서 틀리는 경우 많기 때문에 그 점을 주의해서 저랑 같이 한번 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nnaître 알다 동사는 je connais, tu connais, il connaît, nous connaissons, vous connaissez, ils connaissent. 제가 아까 3인칭 복수의 어미는 어떻다고요? 마지막 발음이 절대로 없어요. 그래서 connaiss까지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동사도 어찌됐건 의미는 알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원형 savoir, r까지 발음이 있는 동사예요. savoir. 자, 현재 변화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Je sais, tu sais, il sait, nous savons, vous savez, ils savent. 마찬가지로 절대 ils savent 절대 없어요. 마지막 어미 발음 없기 때문에 ils savent. 자, 이 두 가지 동사는 한국말에 여러분들이 이제 사전을 찾으셔도 그냥 알다, 뭐 알고 있다라는 뜻으로 검색이 되지만, 자, 그러면 어떻게 다르게 구분을 해서 사용하느냐. 제가 항상 문장의 구조, 불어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 이해하셔야지 회화나 아니면 지문 보는 게 가능하겠죠. 자, connaître 알다 동사는 뒤에 품사를 어떤 걸 쓸 수 있냐면 명사형을 사용할 수가 있고, 그 명사라는 것은 사람이 되건 사물이 되건 아니면 또는 장소가 되건 상관이 없어요.
자, 한국말에 나는 너를 알고 있어. 나는 그를 알고 있어. 자, 이런 거 사람 또는 사물도 괜찮아요. 특히 우리 흔히 어떤 사람에 대해 뭐 정보를 물어볼 때 너가 걔 연락처를 알고 있어. 뭐 걔 이메일 주소 알아? 무엇을? 저는 파리를 잘 알아요. 뭐 서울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장소 상관이 없어요. 어찌됐건 동일한 알다 동사인데 connaître 다음에는 뭘 쓴다고요? 명사형을 사용해서 얘기를 하셔야 돼요. 자, 기억해 두시면 되고. 자, 두 번째 savoir. 자, 알다 동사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savoir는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문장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savoir 플러스 동사의 원형. 자, 이렇게 쓴다는 얘기는 제가 이전에 우리 또 다른 세 가지 동사, 말하다 동사 할 때도 이미 설명을 드렸죠. 품사를 제가 항상 무엇을 쓰세요라고 적어드렸으면 이거를 주의해서 써야 돼요. 그래서 나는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 구문인데 다른 걸 쓴다. 그러면 문장이 말이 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명사형, 동사형, 종속절 뭘 쓴다라고 명확하게 적어드렸고 그 점에 꼭 주의를 해서 여러분들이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savoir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면 이런 거예요. 내가 무언가를 배우거나 학습을 해서 무엇 무엇을 할 줄 알다 라고 해서 특히 우리가 흔히 la capacité라고 하죠. La capacité, 어떤 능력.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나는 운전할 줄 알아. 그 말은 내가 면허가 있다. 뭐 아니면 운전 연습을 해서 하는 것이 가능하다. 내가 뭔가를 할 줄 알다 라는 표현을 je sais, savoir 플러스 동사 원형. 나는 뭐 악기 중에 뭘 연주할 줄 알아. 이 말은 내가 배워서 하는 것이 가능한 능력을 표현하는 거 보통 savoir. 자, 또는 두 번째, 저희 이전에 dire 동사랑 동일한 구문으로 보시면 되죠. 동사만 제가 바꿨어요. 알다인데 뒤에 내가 무엇 무엇이라는 것을 알다. 자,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요? 종속절. 앞에 주어 동사 절이 하나 있었는데 이미 주어 동사가 있어요. 뒤에 새로운 주어 동사라는 문장이 하나 더 들어갔어요. 그런 것을 우리가 종속절이라고 하고 이 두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가 그, 그죠? 뭐뭐라는 것을 알다. 뭐 qui, 누가 뭐뭐라는 것을 알다. 뭐 où, 어디에, quand, 언제, comment, 어떻게, pourquoi, 왜 이런 다양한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라는 절의 형태가 들어가서 이런 것을 알고 있어 라고 하면 savoir. 절대로 je connais que 이런 말 절대 없다는 얘기예요. Je connais 뭐 où 이런 말 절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의미는 동일하지만 여러분들이 쉽게 구분하는 방법은 뒤에 명사형을 쓸 것이냐, 지금처럼 동사 원형이나 절의 형태를 쓸 것이냐에 따라서 savoir와 connaître를 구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동사 변화 기억 안 나시면 저희가 앞에 페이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handout을 보시면서 세 가지 문장이 있어요. 자, 제가 시간을 잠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두 동사 중에서 무엇이 어울리는지, 동사 현재 변화, 불규칙 동사 무엇을 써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빠르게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1번 문장부터 한번 볼게요. 1번. G, 빈칸 있어요. 근데 G에 뭐가 나왔어요? Le numéro de Julien 이라고 해서 줄리앙의 번호, 이 말은 줄리앙 연락처를 너가 알고 있니? 자, 알다 동사 중에서 G에 뭐랑 같이 쓰였죠? G에 명사형, 그죠? nom, 명사형. 그런 경우 사용하는 알다 동사는 connaître. 그리고 현재 불규칙 동사 변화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오늘 저랑 같이 외우시면 되겠죠? Tu connais le numéro de Julien? 너 줄리앙의 전화번호 알아? 물론 전화라는 말은 없지만 le numéro만 저희가 간단하게 써도 뭐 전화번호, 연락처라는 의미로 이제 의사소통이 가능해요. 자, 두 번째. 마찬가지로 Je connais bien Paris. 제가 아까 명사 그 중에서 장소를 써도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런 의미는 무슨 뜻이냐면 Je connais bien Paris. 나는 파리를 잘 알아. 이 말은 내가 파리에 가본 적이 있어요. 뭐 거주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파리라는 곳을 알고 있다라는 의미로 je connais 플러스 장소 사용할 수 있어요. 나는 뭐 서울에서 태어나서 뭐 쭉 어디서 살아서 서울이라는 곳을 잘 알고 있다. Je connais 다음에 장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Elle connaît mes parents. Elle connaît mes parents. 계속해서 지금 어때요? Elle connaît 다음에 우리 명사형, 여기 지금 명사형이 나왔죠? 그리고 1번 사물, 2번 장소, 3번 제가 사람. 내가 어떤 사람을 알고 있다. 걔가 connaît mes parents, 우리 부모님 알고 있어. 내가 너를 알아. 이런 경우는 connaître 동사를 사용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죠. 자, 마찬가지로 제가 시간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빠르게 읽어보시고 어떤 동사 그리고 현재 변화, 불규칙 주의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읽어보셨으면 저희가 정답을 확인을 해볼게요. 자, 4번 어때요? G의 문장 형태가 jouer du piano, jouer du piano. 자, jouer라는 동사는 보시다시피 1군 동사예요. 영어의 play 정도에 해당하는 동사라서 연기하다, 뭔가 악기를 연주하다 또는 놀이나 게임을 하다 이런 모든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가 jouer. 자, 그리고 여기서 숙어 표현이 하나 나왔어요. jouer De 플러스 악기명. 자, 제가 보통 jouer de라고 했는데 여기는 왜 du예라고 하면 여기는 우리 이제 중급이니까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설명을 하실 수 있어야 되겠죠? 원래 기본형은 jouer de인데 피아노 남성형 명사죠. 그렇기 때문에 de와 le라는 형태가 줄여져서 jouer du piano 이렇게 되겠죠. 근데 만약에 나는 기타를 칠 줄 알아 이렇게 되면 guitare 여성형 명사예요. jouer de la guitare. 자, 여기서 이런 숙어 표현도 같이 체크를 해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에 너 피아노 연주할 줄 알아? 기타 칠 줄 알아? 뭐뭐 할 줄 알아? 제가 오늘 뭔가 능력이에요. 학습이나 그죠? 이런 걸 통해서 할 줄 알다 savoir. Tu sais jouer du piano, tu sais jouer de la guitare. 뭐든 다 넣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5번 확인해 볼게요. Je sais que tu aimes le café. Je sais que 나는 알고 있어요. 너가 뭐뭐라는 것을 알다. 자, que는 이하로 뭐가 나온다고요? 주어, 동사라는 또 다른 문장 있어야 돼요. 종속절. 그렇기 때문에 제가 connaître 알다 동사는 절대로 뒤에 이런 식으로 그 종속절 나올 수 있는 형태가 절대 없어요. 내가 알고 있어. 너가 커피 좋아하는 걸 알아. 나는 너가 뭐뭐라는 것을 알아. 문장이 두 개가 이렇게 나왔죠. 그런 거 savoir 알다 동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연습 문제 6번 한번 볼게요. Vous savez où il habite? Vous savez où il habite? 뭐예요? 어디에 걔가 살고 있는지 알고 계세요? 그가 어디 거주하는지 알고 계십니까? 어디에 주어, 동사, 절이라는 또 다른 문장이 종속돼서 나왔죠. 그런 경우는 savoir, 알다 동사. 자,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거 있어요. 자, où 다음에 그는이라는 우리 보통 인칭의 대명사 나왔지만 이 경우는 축약이 되는 경우가 없어요. 우리 보통 항상 뭔가 모음으로 끝나고 모음으로 시작을 하면 축약된 형태 자주 보셨겠지만 ou라는 단어 다음에 모음어 il이건 el이건 on이 나오건 보통은 축약이 없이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7번 저희 계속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이 두 가지 넣어주시면 되세요. 특히 8번 문장을 조금 주의를 해주세요. 자, 준비되셨으면 저희가 정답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Vous savez comment elle va? 자, 이제 구분 너무 쉬우시죠? 어떻게, comment, 주어, 동사, 종속절 들어갔기 때문에 종속절 필요하면 savoir. 자, 어떤 의미 가지고 있는 문장일까요? 알고 계세요? comment, 어떻게 그녀가 가는지 좀 이상해요. 물론 va는 가다도 있지만 우리 흔히 comment allez-vous? 그죠? Comment allez-vous? 뭐, comment vas-tu? 뭐 물어보는 거예요? 안부.
안부를 물어보는 거예요. 걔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알고 계세요? 뭐 그녀가 어떻게 지내는지 아십니까? 그래서 종속절 필요하니까 savoir의 현재 변화 들어가면 되겠죠. 자, 8번 한번 읽어볼까요? Beaucoup de jeunes Français 그리고 savent parler anglais. 자, 문장 구조 이해되셨어요? 자, beaucoup de 많은, 제가 beaucoup de 다음에 뭐 쓸 수 있어요? 수나량은 플러스 명사. 그런데 이때 주의할 거 뭐예요? 절대로 관사와 같이 사용하지 않는다. 저 이전에 했었던 거. 자, beaucoup de jeunes Français, 젊은 프랑스의 사람들이, 좀 프랑스 젊은 애들은 어때요? 3인칭 복수니까 동사도 3인칭 복수 savent. 제가 어미 발음 없다고 했기 때문에 savent 할 줄 알아요. 무엇을? parler anglais. 많은 젊은 프랑스인들이, 좀 젊은 애들이 영어를 구사할 줄 압니다. 구사할 수 있습니다. 뭐뭐 할 줄 알다 라고 해서 문장에 지금 뭐 들어갔죠? 동사의 원형. 그럴 경우에 사용하는 거 보통 savoir 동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간단하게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면서 여러분들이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모르는 단어 오늘 체크해 주시면 되세요. 하지만 크게 어려운 단어는 없다라는 거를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1번. 수영할 줄 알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그리고 2번. 너 내 친구 셀린느를 알아? 자, 알다 두 개 중에서 오늘 내용 정리되셨으면 1번과 2번을 만들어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번. 너 수영할 줄 알아? 어때요? 뭐뭐 할 줄 알다 뭘 나타내고 있어요? 동사의 원형 필요한 이유는 무언가 습득하거나 배워서 할 줄 아는 능력, savoir, tu sais nager, nager, 수영하다라는 이거 자체가 동사의 원형이죠. 뭐뭐 할 줄 알아. 오늘 중요하게 제가 자주 쓴 표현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너가 내 친구 셀린느를 알고 있니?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돼요? 사람, 누구를 알다. 누구를 알고 있다. 그래서 그럴 때는 connaître. Tu connais mon ami Céline. Tu connais mon ami Céline. 이렇게 되겠죠. 이번 문장에서는 제가 작문 같은 거 해보면 좀 자주 틀리는 거 이런 거예요. Amie는 당연히 여자를 가리키죠. 자, 소유형용사 원래라면 여성형일 때 ma를 쓰셔야 되죠. 근데 왜 mon이 됐어요? 자, 이런 예외적인 것만 체크. 여성형 명사지만 제가 여성형의 소유형용사를 쓰면 어떤 문제가 발생해요? 모음끼리 겹치죠. 충돌을 하죠. 그래서 여성형 명사임에도 불구하고 남성형의 나이를 써서 제가 mon amie Céline. 그죠? 그래서 그런 것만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해볼게요. 내가 파리에 좋은 식당 하나를 알고 있다. 자, 식당, restaurant 넣어서 여러분들이 문장 한번 생각해 주시고, 자, 4번 조금 길어지죠. 나는 그가 언제 도착할 예정인지를, 자, 부정 나왔어요. 몰라. 4번만 조금 어려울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들이 연습 머릿속으로 해주시면 제가 바로 정답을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은 비교적 쉽죠. 나는 무엇을 알아. 장소건 사람이건 사물이건 상관이 없다라고 했어요. 무엇을 알다, 명사형이 필요하면 Je connais un bon restaurant à Paris. 내가 알고 있어 un bon restaurant, 좋은 식당 하나를 à Paris, 파리에서. 이런 말 굉장히 자주 쓸 수 있어요. 내가 여기 근처에 뭐 예쁜 카페 하나 알고 있어. Je connais un joli café, un bon café. 무엇을 알다. 자, 4번. 나는 걔가 언제 도착할 예정인지 모른다. 자, 여기서는 뭐가 필요하냐면요. 근접 미래라는 시제가 필요해요. 왜요? 걔가 언제 도착을 하다, 근데 언제 오다, 가까운 미래에 일어나는 그런 시제가 근접 미래. 자, 그리고 여러분들 체크하셔야 되는 게 모른다라는 부정의 표현, ne pas를 어디다가 쓸 것이냐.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나는 몰라. 자, 그러면 우선은 문장이 뒤에 그는 언제 도착할지라는 명사형이 아니고 종속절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savoir 동사 필요하고, 이 문장에서 ne pas는 말 그대로 알다의 부정이기 때문에 알다 동사 앞뒤로 ne pas. 나는 몰라. Je ne sais pas. 그죠? 한 다음에 뒤에 종속절의 문장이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언제라는 걸 나타내는 접속사까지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어떻게 돼요? Je ne sais pas, 언제, quand, 그리고 주어 동사 절인데 이때 문장의 구조는 도착할 예정이다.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야 되는 시제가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가 올 예정이야. 미래는 aller 동사 현재 변화 플러스 도착하다 원형. 자, 발음을 제가 한번 쭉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Je ne sais pas quand il va arriver. Quand il va arriver. 어떻게 읽었어요? Quand 단독으로, il 단독으로. 하지만 두 단어 읽을 때 t로 연음이 돼요. 그래서 quand il va arriver. 그가 도착하는 게 언제인지를 나는 몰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자, 마지막 정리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알다 동사 오늘 둘 다 불규칙의 3군 동사였습니다. 어떤 거 있죠? connaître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savoir. 자, connaître 다음에 쓸 수 있는 품사 뭐가 있었어요? 뒤에는 명사, 이대, 사람, 사물, 장소 상관이 없다라고 했고 savoir 뒤에 쓸 수 있는 형태는 동사 원형이거나 종속절의 형태이거나. 자, 그래서 제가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굉장히 다른 문장의 구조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쉬워 보이지만 회화할 때 정말 자주 틀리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제가 이제 수업을 해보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에 좀 주의해서 8강의 내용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칠게요. Merci, au revoir.